Please excuse me for asking your question in English.
외신으로 옮겨가서 우리 가운데 또 역시 또 앉으신 분, 예.
Thank you. Uh, President Moon, good morning. Happy New Year. Please excuse me for asking your question in English. Um, when you met Kim Jong-un last year, did you have the chance to ask him how he would define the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and what obligation that might put on U S forces and U S strategic assets in the region? Thank you.
대통령님, 저는 사이먼 데니어 워싱턴 포스트 지국장입니다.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제가 영어로 질문드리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년에 대통령님께서 우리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셨을 때 혹시 김정은 위원장이 한반도의 비핵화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 어, 질의하실 그럴 기회가 있었는지 어, 궁금합니다. 또한 김정은은 그렇다면 어, 이 한반도의 비핵화가 이루어질 경우에 주한 미군이라든지 어, 주한 미군이 보유하고 있는 전략 자산은 또 어떻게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어, 질의하실 기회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아, 예, 에, 지금 그, 어, 우리 이제 미국 사회에서 어, 북한과 오랜 기간 동안 어, 적대와 불신의 에, 그 시기가 있었고, 또 북한과 여러 차례에 걸쳐서 비핵화의 합의가 있었지만 어, 번번이 중간에 어, 그, 그 합의가 파탄났던 어, 그런 경험들을 갖고 있어서 어, 북한에 대한 그 불신이 아주 강하다는 것을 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이 어, 비핵화를 말해도 어, 이 비핵화가 미국이 말하는 어, 씨비아이디 그 비핵화하고는 어, 말하자면 다를 것이다, 아, 라는 음, 고 이제 믿지 못하는 어, 그런 견해 의견들이 많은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일단 김정은은 어, 나에게나 또는 트럼프 대통령에게나 또는 시진핑 주석, 그 다음에 그 푸틴 대통령, 뭐 이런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만난 어, 각국의 정상 지도자들에게 국제사회가 요구하는 그 비핵화, 아, 완전한 비핵화, 아, 그거하고 어, 전혀 차이가 없다라는 점을 분명하게 에, 밝혔습니다. 에, 그리고 어, 그와 함께 어, 우리 미국 사회에서는 북한이 요구하는 종전 선언에 대해서 어, 그 가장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은 이유가 그는 종전선언을 하게 되면 어, 말하자면 이제 유엔사의 해체라든지 그다음에 주한미군의 철수라든지 이런 것이 이어서 요구되지 않을까, 아, 이런 이제 불신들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그렇게 에, 알고 있습니다. 에, 그러나 김정은은 어, 이런 그, 그 비핵화 아, 문제와 그다음에 특히 또 종전선언, 어, 이 문제와 아, 이 주한미군의 어떤 지위 이런 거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다는 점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아, 주한미군은 비핵화의 프로세스에 따라서 어, 무슨 연동돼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아, 그냥 주권국 국가로서 한국과 미국 간의 동맹에 의해서 어, 지금 주한 미군이 한국에 와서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에, 남북 간에 또는 북, 북미 간의 종전선언이 이루어지고 또 심지어 나아가서는 앞으로 평화협정이 체결되고 난 이후에도 주한미군을 유지할 것인지 말 것인지 하는 부분들은 전적으로 한미 양국의 어, 결정에 달려있는 문제이고, 그렇다는 사실을 어, 북한의 김정은도 잘 어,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외신 쪽에 계속해서 받아볼까요? 어, 예, 예. <laughs>
Uh, I'm Ma Fei from People's Daily. Thank you for having me. Uh, in the past year, um, with the great efforts of Mister President, a series of positive changes have taken place on the uh, Korean Peninsula. China always supports the improvement of inter-Korean relations and welcomes the positive moves on the peninsula. So my question is, how would Mister President evaluate China's role in, in promoting the uh, peaceful settlement of the Korean Peninsula issue? Thank you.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페 인민일보 지국장입니다. 작년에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기울여 주신 노력 덕분에 한반도에는 여러 가지 긍정적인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또한 저희 중국은 어, 늘 남북관계 개선 이런 노력들을 지지해 왔, 왔고 또한 어, 한반도에서 긍정적인 분위기가 조성되는 데 있어, 있는 것을 또한 환영해 왔습니다. 어, 따라서 저는 대통령님께서 어, 한반도의 또 평화를 위한 노력을 기울여가는 가운데 있어서 중국의 역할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예, 제가 아까 다른 기자님의 질문에 대해서도 그 질문 중에 그에 대한 답을 드렸는데, 어, 지금까지 중국은 그 한반도의 어, 비핵화 그리고 또 남북관계의 개선에 있어서 어, 대단히 도움을 주는 아주 긍정적인 역할을 해왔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에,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번에 김정은 위원장의 에, 중국 방문은 바로 어, 북미 정상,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에, 머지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징후이기도 하고요. 뭐 그에 대한 준비 어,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에, 그런 과정에서 어, 그 중국은 어, 지속적으로 어, 남북 회담에 대해서도 또 북미 회담에 대해서도 어, 뭐 항상 긍정적인 역할을 해왔는데 이번에 김정은의 방문과 어, 그걸 통해서 또 김정은 위원장과 시진핑 주석 간의 에, 또 회담은 어, 이어질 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의 성공을 위해서 아주 긍정적인 어, 그런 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예, 우리 잠깐 외신 마지막 한 번 더 한다 뒤로 가서 예, 우리 시, 시, 예, 뭐 신지연 우리 비서관 뒤에 분, 예,
안녕, 안녕하십니까. Uh, wishing you a happy and busy new year. I'm Sébastien Falletti from Le, Le Figaro. Uh, you, you mentioned that North Korea need to be more active on the denuclearization front. Could you be a bit more specific on what North Korea should do uh, in order to move the process forward? And when you say denuclearization, following up on my colleague question, do you think in the end, if denuclearization is achieved, that will include the withdrawal of U S nuclear assets, let's say in Japan or in Guam, which are protecting South Korea? Thank you very much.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바스찬 팔레티 르 피가로 특파원입니다. 대통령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님께서 어, 북한이 어, 비핵화 부분에 있어서 더욱 적극적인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어, 어떠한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 어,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또한 어, 이 비핵화가 결국에 종국에 달성될 경우에 어, 주- 앞서 저희 어, 다른 기자가 또 질문하기도 했습니다만 어, 괌과 또 일본 등지에 있는 어, 주한미군의 그런 핵 자산들이 또한 철수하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지 또한 여쭙고 싶습니다.
예, 우선 그 이번 그 비핵화 과정은 과거에 몇 번 있었다가 실패했던 그 비핵화 과정하고는 어, 좀 접근 방법이 많이 다릅니다. 에, 과거에는 대체로 뭐 차관, 보급 정도 어, 선에서의 어떤 실무적 회담이 것에 비해서 이번에는 양 정상 간이 직접 만나서 합의하고 국제사회에 공표한 것입니다. 그 합의의 무게가 전혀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과거에는 또 어, 북한의 어떤 신고부터 먼저 어, 이렇게 하는 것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신고의 검증, 진실성 여부를 둘러싸고 논란하다가 결국은 어, 실패하는 식의 그런 패턴을 되풀이했는데, 이번에는 북한이 보다 구체적으로 어, 우선은 추가적인 어, 핵이나 미사일 발사의 중단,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런 핵실험장의 폐기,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미사일 시험장의 폐기, 그 다음에 나아가서는 지금 영변 그 핵단지의 폐기까지 언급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그 가운데 영변 외의 나머지 부분은 뭐 스스로 어, 국제적인 참관하에 하겠다고 약속을 했고, 그 다음에 영변의 경우에는 어, 미국의 상응 조치가 있을 경우라는 이제 단서를 어, 이렇게 달았습니다.